우리 지구 로타리 가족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지구대 결의문은 아시다시피 어, 지구 자문위원회 회의를 거쳐서 어, 수차례 거쳐서 어, 결의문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내년부터는 우리 지구대 결의문이 로타리 상식 문제도 자주 나오고 한다니까는 꼭 좀 기억하셨다가 실천해 주시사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유인물에 되어 있죠. 이십이, 이십삼 페이지 참고해 주시고 우리 지구대 결의문을 제가 낭독해 올리겠습니다. 결의 제일 호 이천십구 이천이십 년도 알라이 회장 표 실천의 건입니다. 마크 다니엘 알라이 회장은 세계를 연결하는 로타리라는 테마의 실천을 제시하셨습니다. 이에 실천을 위해서 지구 전체 회원은 지구촌 곳곳에 초아의 봉사를 실천하고 마지막 남은 소아마비 퇴치를 완료할 것을 결의한다. 결의 제이 호 차차기 총재 인준에 관한 건 국제로타리 삼칠이이 지구 동마산 로타리 클럽, 어, 소속 거산 정영로 회원을, 어, 지구 차차기 총재로 총재 지명위원회에서 지명하고 결정되었으므로 본 지구대에서 지구 전체 회원이 만장일치로 인준함을 결의한다. 결의 제삼 호 이천이십 년 국제로타리 온라인 세계대회 참여의 건은, 어, 로타리 일구의, 어, 세계적 대유행으로 이천이십 년 유월 육일, 육일에서 유월 십일, 어, 미국 호놀룰루에서 열릴 예정이던 국제대회가 취소됨에 따라 온라인 국제대회를 유월 이십일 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유월 이십육일 특별분과 세션을 개최하게 되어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 결의 제사 호 총재 지명위원회 구성에 관한 건입니다. 우리 지구는 직전 총재부터 다섯 분을 총재 재임 역순으로 해서 총재 지명위원회를 구성하고 총재 지명위원장은 와우 배상대 전 총재로 하며 그 운영에 관여하는 우리 지구 관례에 따르기로 했습니다. 결의 제오 호 차기연도 지구대 개최의 건입니다. 우리 지구의 차기연도 지구대는 남창원 로타리 클럽의 주관으로 창원에서 결의하기로, 결의하기로 개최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결의 제육 호 회원의 자긍심 고취와 약속 클럽 해소 방안 결의의 건입니다. 클럽 운영 경비 절감과 적극적인 봉사활동 참여로 회원들의 자긍심을 높임으로써 회원 증강을 통해 약속 클럽 해소에 적극 노력할 것을 결의한다. 제 결의 제칠 호 알라이 규정심의위원회 결의의 건입니다. 우리 삼칠둘둘 지구 알라이 규정심의위원회 위원을 와우 배상대 총재로 선임하기로 결의한다.
결의 제팔 호 직전 총재에 대한 감사의 건입니다. 현봉 노순남 직전 총재는 재임 중에 세상의 감동을 국제로타리 테마를 헌신적으로 실천하여 지구 발전에 크게 기여했기에 감사의 뜻을 표할 것을 결의하였습니다. 결의 제구 호 지구대회 주관 클럽 등의 감사의 건입니다. 지구대회를 성공적으로 준비하고 치러낸 마산 중앙로타리 클럽과 지구대회 준비위원장 그리고 후원해주신 회원업체께 깊은 감사의 뜻을 표하기로 결의하고 또한 이 대장소를 제공해주신 케이비에스 창원총국 총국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 대회 결의문 낭독을 전부 마치겠습니다.
네, 부산 강기철.